안녕. 제가 요즘에 혹시 코 하셨나요? 뭐 이런 질문도 있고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? 이런 질문도 요즘 좀 많더라고요. 과거 사진을 찾아봤는데 어, 나 그래도 좀 많이 예뻐졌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쫌쫌따리 야금야금 예뻐진 팁들을 소개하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먼저 피부. 제일 질문이 많았고, 저는 운동선수였잖아요. 한 십육 년 동안 여름에 항상 지상운동을 밖에서 한단 말이에요. 얼굴이 항상 새카맣게 타겠죠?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었었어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 지나고 나서부터는 맨날 선크림을 발랐어요. 삼백육십오 일을 발랐었던 것 같아. 그게 첫 번째. 두 번째가 홈케어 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요. 씻고 나서 홈케어 하는 시간을 진짜 사랑해요. 요 두 가지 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광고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. 선물도 하나도 없어. 내돈내산. 두 가지 팩을 가장 진정팩으로 많이 쓰는데 얘는 거의 일주일에 한 세 번? 는 쓰는 것 같고, 그리고 요 친구랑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얘도 한 뭐 두 번, 세 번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거의 진정을 많이 해주는 걸로 가요. 좋은 피부를 유지해주는 게 항상 제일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피부 타입이 얇고 건성이고 좀만 자극을 줘도 금방 올라오는 피부여서 저는 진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요 팩 두 개를 데일리로 가장 잘 쓰고 있고, 그중에 요 친구는 촬영 삼 일 전부터는 무조건 이 친구를 써요. 피부 트러블 올라왔을 때 잠재워주는 역할을 되게 잘 하더라고요. 중요한 촬영 삼 일 전은 얘를 무조건 쓰고, 메이크업 샵 가기 전에 또 얘를 꼭 아침에 일어나서 붙이곤 합니다. 추천! 그리고 이거는 요즘 날이 또 더워지잖아요. 피부 온도가 올라오면 피부한테 되게 안 좋단 말이에요. 피부 온도 낮추려고 저는 낮에 야외 활동하고 와서 세수 한번 해주고 얘를 좀 붙여요. 세수할 동안 이 친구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세수하고 와서 딱 올려놓으면 피부가 한번 싹 가라앉는단 말이에요. 얘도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하기 진짜 좋아요. 이렇게 딱 붙이고 머리 말리고 메이크업 하면 하는 팩들이 더 많긴 한데 제일 자주 지금 쓰고 있는 가장 좋은 아이들로 데려왔어요. 이거는 더마 거예요. 더마 거. 약간 특이한 제형인데 시트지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겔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벌집 모양 같은 걸 이렇게 붙여줘요. 그러면 얘 바르고 나서 스킨 로션 바르잖아요. 그럼 진짜 피부가 매끈매끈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진짜 추천. 그리고 제가 하는 콜라겐 팩 바이오덤 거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얘를 붙이고 저는 그냥 자요. 잠들고 이렇게 일어나면 얘가 투명해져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콜라겐 충전 완료! 그리고 얘는 코시라는 건데 지금 한 십 일 정도 써봤나? 쓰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 피부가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. 피부가 밝아지는 느낌이랑 촉촉해지는 느낌이 같이 와서 코시 것도 추천해봅니다. 팩은 그냥 간단하게, 이거 진짜 간단한 거예요. 정말로 간단하게 요 정도?
그리고 저는 제가 원래 최모나님 괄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아빠가 얼마 전에 깨버리셔가지고 세컨로 <laughs> 갖고 있는 그런 괄사예요. 이거를 저는 바디 로션 같은 거 할 때 많이도 아니고 진짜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열 번씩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을 꼭 해줘요. 승모근 관리를 항상 이렇게 해줘야 혈액순환에 되게 좋거든요. 여기를 이렇게 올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저는 얼굴은 절대 안 건드려요. 왜냐면 잘못 혈을 건드리면 진짜 두드러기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상처가 날 수도 있고, 저는 괄사하다가 패임이 조금 잘못 생긴 그런 사례도 봤기 때문에 얼굴은 절대 안 건드리고 여기 턱 라인 이렇게 쓸어주고 귀 뒤에 여기가 아마 쓰레기통 같은 걸 거예요. 혈 쓰레기통. 그래서 여기 누르고 한번 이렇게 내려줘요. 승모근까지. 한 번, 두 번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좀 더 여유가 생긴다 하시면 여기 있죠. 여기 나이 들면 들수록 눈이 점점 이렇게 처진단 말이에요. 그거 끌어올려주기 진짜 제일 좋은 괄사법이에요. 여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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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꼭 올려주세요. 샴푸할 때도 여기를 손톱 말고 손가락 바닥으로 여기를 이렇게 꼭 꼭 꼭 꼭 이렇게 올려주시면 처짐을 예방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 홈케어 러버의 추천입니다. 수시로 겨드랑이 소개팅 영상도 그렇고 제가 항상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괄사해주는 거 저는 정말 홈케어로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거의 습관, 진짜 별거 없는데 이거 하면 화장실 잘 가고 피부 좋아지는 관리법이에요. 따뜻한 물을 마셔요. 그 뜨거운 물을 한 컵에 삼분의 일 정도? 그리고 정수를 삼분의 이를 정도를 채워요. 사백 밀리리터? 저는 아침에 꼭 그거를 영양제들이랑 같이 먹어요. 그걸 먹으면 진짜 화장실 잘 가고, 화장실 잘 가면 어쩔 수 없이 피부 당연히 좋아지고 습관 들이는 거 진짜 추천 이거는. 그리고 제가 하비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리 부종이 진짜 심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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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해요. 오래 못 앉아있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꼭 서브 의자라고 해야 되나? 그 서브 의자 위에 이렇게 발을 올리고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종아리가 정말 저릿저릿해요. 붓기가 되게 빨리 오는 다리인데 그런 제 다리가 잘 붓지 않게 하는 팁을 또 몇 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중에 첫 번째가 이거! 요가링. 집에 들어오면 이 요가링을 항상 끼고 이불 정리를 하던 업무를 보던 밥을 해 먹던 끼고 있는 것 같아요. 끼고 안 끼고 전 차이가 크더라고요. 그리고 자기 전에 벽에 엉덩이를 딱 붙여서 내 몸을 이렇게 L자로 만드는 자세를 무조건 하고 자요. 십오 분 정도 그렇게 해놓고 베개 베고 잡니다. 다리 혈액순환 하는데 정말 정말 좋아요. 하체 부종이 심해서 내가 하비이다, 종아리 너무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꼭 그 L자 다리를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스트레칭 수시로 하는 거. 근데 스트레칭 하면은 막 매트 깔고 그 앉아서 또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하는데 그거 말고 돌멩이가 있으면 항상 이렇게 발 올려놓는 습관을 둬요. 이렇게 하면 종아리가 여기가 땡기잖아요. 어디서나 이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더 많지만 눈썹. 야금야금 예뻐진 것 중에 가장 큰 거 하나 아닐까라고 생각하거든요. 젖살 빠진 거랑 그리고 눈썹. 눈썹이 원래 진짜 이렇게 일자였었던 것 같아요. 아, 좀 관리를 했다 싶은 옛날 사진을 봤는데 진짜 네모 김 두 장이 이렇게 붙여있더라고요. 눈썹 털이 내가 많다, 얼굴에 답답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눈썹 왁싱을 한번 받아보시고
나의 더러운 송충이 눈썹, 정리되지 않은 before 눈썹.
그 후에 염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좀 인상도 부드러워지고 좀 더 깔끔해진 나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말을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도움이 될까? 아, 도움은 돼요, 여러분. 네, 도움은 됩니다. 도움이 되는 <laughs> 영상이길 바라며, 야금야금 예뻐지는 거는 꾸준한 게 중요한 것 같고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나를 좀 더 이렇게 소중히 여겨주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세요. 야금야금 예뻐지는 편 이 편에 이렇게 잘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제 찐 관리법이었습니다.